아. 자, 24과 자, 1번 봅시다. 자, 다음 글에서 전체 흐름과 관계가 없는 문장은, 자, 흐름을 찾을 때 내가 뭐에 집중을 했어요? 이 글에서 다루고자 하는 대상이 그대로 이어지는가? 연결사 없이 멋대로 대상을 바꾸진 않는가? 맞지? 아니면 그 대상이 계속 같은 속성으로 유지되고 있는가? 자, 그걸 내가 잘 보라고 했어요. 알겠지? 자, 그것만 좀 잘 보시면 문제 푸는 데는 지장 없을 거예요. 자, 보시면, 자, although, 자, 비록 tone color. 뭐야? 음색입니다, 음색. 알겠지? 자, 음색이라죠, 음색. 자, 음색은 has a scientific explanation. 뭘 가집니까? 과학적인 설명을 가진대. 이랬지? 자, 그러면 음색이 과학적인 설명을 가질지라도, 자, 그것의 function. 그것이 뭐겠어? 음색이겠지, 맞지? 그러면 음색, 음색, 음색에 관한 글인가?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자, 음색이 뭐? 기능. 근데 어디에서? 음악에서. 자, 음악에서의 음색의 기능은, 자, is aesthetic 나옵니다. 자, 미학의. 자, 이거 알지? 단아장에서 본 사람 흐뭇하게 미소 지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자, music. 음악은 is an art of sound. 뭐래요? 소리의 예술이랍니다. 음악은. 자, 그리고 the quality. 특징. 근데 뭐의 특징? 그 소리의 특징은 has much to do with. 자, 이건 좀 알아야겠지. Has to do with. 자, 이거는 자, 뭐뭐와 관련이 있다 라는 거라고. 맞지? 자, 그 소리의 특성은 뭐랑 관련 있어? 자, 우리의 반응. 자, 그것에 대한 우리의 반응과 관련이 있습니다. 됐어? 자, 실제로, 자, 이어진 데 보자. 자, 실제로 the concept. 개념이야. 자, 뭐의 개념? Tonal beauty 나오네. 자, 그 음의 아름다움에 대한 그 개념은, 자, varies, 다릅니다. 자, 그럼 일단 음악이랑 연결되고 있네? 됐고. 자, 그러면 그 다르대 considerably, 상당히 다르답니다. 근데 어디에서? In different period, 다른 시대, 그리고 스타일, 그 다음에 문화에서 다르답니다. 자, 그러면 음악적인 그 미, 그 어떤 음의 미에 대한 개념은 다르다라고 해서 그러면 뒤에 다른 말, 다르다는 그 말이 나와줘야 되는데 뭐가 나와? On the other hand, 반면에 라고 나오잖아. 자, 그러면 앞에선 다르다고 했고 그 다음에 on the other hand가 나왔다면 뒤에는 당연히 같다라는 말이 어느 정도 나와줘야겠지, 맞지?
자, 그리고 자, within a particular context 나오네. 자, 특정한 어떤 맥락. 여러분들 이거 맥락이라고 하는데 제가 사회라고 보셔도 무방하다고 했습니다. 알겠죠? 어떤 특정한 사회 내에서 자, ideas of beauty. 자, 뭐야? 미의 이상. 그 이상은 may be quite firmly established. 자, 꽤 firmly 완고히 established 만들어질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 미의 그 이상이 아주 완고하게 만들어진다라는 것은 다양하다는 소리가 아니다, 맞지? 이해돼? 자, 그리고 같은 내용으로 이어져야 됩니다. 자, performers, 연주자들은 often pay extraordinary prices. 뭐만 지불한대? 아주 엄청난 가격만 지불합니다. 뭐에 있어서? For instrument. 악기에 있어서, 악기. 됐지? 악기에 있어서 아주 엄청난 가격만 지불을 한답니다. 근데 그 악기는 can produce that ideal sound입니다. 이상적인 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 이상적인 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오직 비싼 악기만 지금 산다 이 말이야. 왜? 이상적인 소리만 듣고 싶으니까. 이해돼? 근데 여기서는 뭐래서 그 음의 미적인 그 기준은 다르다고 했다. 근데 사람들은 같은 소리, 그러니까 제일 좋은 소리만 들으려고 한대. 그러면 다양하다는 게 아니잖아. 그 미적 기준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같다라는 느낌입니다. 자, 그러나가 나오네. 그럼 맥락이 또 바뀌어야 돼. 맞지? 자, no instrument 어떤 악기든지 automatically 자동적으로 produces 생산해낼 수 없습니다. 뭘요? Beautiful tone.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럼 악기를 이제 아주 이상적인 소리만 들으려고 지금 악기를 비싼 돈 주고 샀는데 악기가 자동적으로 아름다운 소리를 내는 게 아니래. 그러니까 맥락이 반대되는 거 맞잖아요? 맞지? 자, 그래서 자, 보면은 finest violin 아주 멋진 아주 좋은 바이올린이야. 고급진 가장 최상급의 바이올린은 will produce a rasping 귀에 거슬리는 혹은 scraping 긁는 소리의 소리를 낼 수 있대. In the hands 손에서. 근데 누구의 손에서? 초심자의 손에서. 이해됐지? 자, 그리고 in addition to the fundamental frequency 라 나오네. 자, 뭐뭐 이외에도 불구하고, 아, 뭐뭐 이외에도 불구하고, 자, 게다가 이런 말이다, 맞지? 자, 이거 이외에도니까 보면은 자, 기본적인 주기 또는 빈도, 주기 빈도. 자, 기본적인 빈도 이외에도 근데 들리는 뭐로서? 소리의 높낮이로서 들리는 기본적인 빈도는 빈도 이외에도 음악적 톤은 포함하고 있습니다. 더 높은 주기의 패턴을. 지금 대상이 지금 뭘로 바뀌었어? 톤의 아 진짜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자, 아우.
자, 앞에서는 지금 톤의 음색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었단 말이야. 맞지? 근데 그 음의 기준은 다양하다. 그렇지만 사람들은 자꾸 좋은 소리만 찾으려고 한다. 그리고 모든 악기가 자동적으로 아름다운 소리를 내는 것은 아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 갑자기 빈도가 왜 나와? 맞지? 지금 뭔 거야? 지금 대상이 바뀐 케이스야. 이해돼? 자, 톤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frequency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4번이 틀린 거야. 됐죠? 그리고 자, even at the most advanced stage라 나오네. 가장 뭐 진보한 그런 단계에서. 근데 어떤 자, 업적의 단계에서 자, achieving what is considered to be beautiful tone. 저기도 봐봐. 자, 아름다운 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잖아. 근데 여기서는 frequency 얘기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4번이 땡이다라는 겁니다. 요거. 이해됐지? 자, frequency가 지금 다른 대상이 나온 거야. 자, 봅시다. 2번입니다. 2번. 자, 2번도 요청이 들어왔어요. 제목이네요. 자, 제목이라 하면은 이 글이 어떤 거에 대해서 다루고자 하는지 반드시 파악을 해야 됩니다. 알겠죠? 자, 질문하신 분은 잘 들어주세요. 자, 처음에부터 읽습니다. 자, although 비록 they were internally organized by machines. 이렇게 돼 있네. 자, 비록 그들이. 자, 그들이 누군지 아직 안 나왔어. 그들이 누군지 뒤에 나옵니다. 알겠지? 얘는 종속절이기 때문에 원래는 뒤에 위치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강조하려고 앞으로 나온 거야. 자, 그들이 내적으로 기계에 의해서 organized. 뭐 되어졌어? 정렬되었을지라도. 자, 카메라. 이겁니다. 카메라. 자, 그 카메라래. 그 machine은. 맞지? 그 카메라. 그랬을지라도 early photographs. 초기의 사진은 resemble. 닮았습니다. 자, drawings and paintings. 자, 그리는 것과 칠하는 것과 닮았습니다. 됐지? 자, 왜냐하면 they는 뭐겠어요? 사진이겠다, 맞지? 사진은 depicted. 묘사하기 때문에 뭘요? 세상을. 자, 뭐에 따라서 linear. 자, line은 뭐지? 선이다, 맞지? 선, 선이니까 선을 형용사화 시켜보세요. 선의, 맞지? 그러니까 그 선의 뭐? perspective. 관점이야. 자, 밑에 보니까 뭐라 나와요? 선원근법이라 나오네. 자, 그러면 선원근법에 따라서 세상을 그들이 묘사하기 때문에 그리는 것과 그리고 색칠하는 것을 닮아 있다. 이겁니다. 뭐가? photographs가. 이해돼? 사진은 그리기와 색칠과 닮았답니다. 왜? 선원근법에 따라 세상을 묘사하기 때문에. 누가? 그들이. 사진이. 됐죠? 그럼 여기서 지금 사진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거야. 이해돼? 자, 이건 좀 알아둡시다. 자, drawing은 자, 소묘라고 합니다. 소묘.
한국인이니까. 자, 소묘라고 합니다. 자, 소묘라고 하는 것은 그냥 연필로 그리는 거야. 이해돼? 자, paintings는 자, 회화라고 합니다. 회화는 색이 더해진 어떤 걸로 칠하는 게 회화야. 알겠지? 칠하는 게 회화야. 자, 그 다음에 the camera. 카메라 나오네. 자, camera obscura. 암상자. 암상자. 뭐 초기의 카메라라네요. 자, 초기의 카메라는 was popular with. 자, 인기가 있었어. 자, 누구한테? 예술가들한테 인기가 있었대. 일단 맥락 계속 이어지잖아. 맞죠? 왜? 사진은 그림이랑 닮았다니까. 예술가에게 인기가 있었대. 왜냐하면 it 카메라다, 맞지? 자, 대상이 지금 카메라로 바뀌고 있는 거 지금 보이시죠? 맞죠? 사진과 카메라는 지금 관련이 있다라는 거야. 자, 그리고 카메라는 자동적으로 뭐 하기 때문에 modify the scene. 어떤 장면을 수정을 해줘. 이해돼? 뭐 함으로써? by compressing form. 자, compress가 뭐야? 자, 모르면 넘기시고 일단. 자, form 어떤 형태를 compressing 함으로써 혹은 자, emphasizing 강조함으로써 뭘요? tonal mass 이거야. 자, 톤이 뭐야? 그 색의 톤이겠다, 맞지? 그 톤의 질량을 강조함으로써 이겁니다. 자, 뭐에 따라서? Western 서양의 그림의 기준에 따라서 이거야. 자, compressing은 뭔가 압축시키는 겁니다. 네, 자, 압축시키는 거야. 자, 그리고 자, 카메라는 was not designed 뭐랍니까? 설계되어지지 않습니다. 뭘로요? 자, 급진적인 장치로 설계되어지지 않았대. 자, 뭐 하기 위해서? Unleash 뭐래요? 불러일으키다 또는 촉발시키다. 이랬죠? 자, 뭘 촉발시켜? 새로운 방법. 자, 어떤 보는 새로운 방법을 촉발시키기 위해서 급진적인 장치로서 설계되어지지 않았대. 뭔 소리지? 어? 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우리는 but 뒤를 잘 봐야 돼. 이해돼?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해석은 되는데 뭔 말인지 모른단 말이야. 우리가 카메라가 어떤 장치인지를 좀 설명하는데 그걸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 맞지? 그러니까 해석이 안 돼서 너무 불안해요 라는 그런 강박관념에서 조금은 벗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알고 있는 거에 집중하고 그리고 but이라는 단서가 나왔잖아. 이 뒤를 집중을 잘 하시면 됩니다. 자, 뭐 했대? evolve 진화했답니다. 이해돼? 진화했어. 자, 뭐 하기 위해서? 만들어내기 위해서. 자, 그리고 predefined가 뭐예요? 자, define이 뭐야? 정의하다야. 맞지? 그럼 defined는 정의된이겠네. 그런데 pre가 붙었으니까 미리 정의된 어떤 모습이야. 이해돼? 자, 미리 정의된 어떤 모습을 만들어지도록 진화했답니다. 이래서 자, 진화했대. 근데 그 look은 어떤 look인데? Take into consideration. 자, 이거는 알아둡시다. 별표 하시고 별표. 원래는 take A into consideration이야. 이해돼? 그래서 A를 고려하답니다. 자, 근데 이 뒷부분이 A거든요. 요거.
겁나 길지? 너무 길잖아. 그러니까 영어에서 길거나 혹은 중요한 부분은 뒤로 뺀다라고 제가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뒤로 외치시킨 겁니다. 이해돼? 자, 그러면 고려하는데 뭘 고려하는 predefined look이야? 자, formulas, 형식, 그리고 procedure, 절차를 고려했대. 자, 뭐 같은 composition. 뭐야 이거? 일단 저 지금 작곡하지 마. 지금 음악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 왜 작곡이라 그래요? 알겠지? 여기서 지금 단어 모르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하지 말고 자, 지금 제가 알려줄 때 하나씩 외우는 겁니다. 자, 구도야, 구도. 이해돼? 사진이니까 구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angle, 각도나 혹은 뭐 어떤 시점. 맞지? 그리고 빛의 특징, 그리고 selection of subject matter, 소재, 어떤 물체의 선택에 있어서의 뭐 그런 거를 말하는 것 같네. 그런 절차를 고려를 했대. 자, 이걸 만들도록. 뭐 했다고? 진화했다고. 자, 그리고 what is being represented 뭐야? 지금 자, 그 당시에 뭐 된 거? 나타나진 것은 remain, 남아 있습니다. 바뀌지 않은 채로. 그래서 그리고 이것은 자, 앞 문장이겠다, 맞지? 자, 이것은 does not diminish, 사라지게 하지 않았습니다. 자, 뭐를요? 자, 카메라의 중요성을 사라지게 하지 않은 거야. 이해돼? 그러면 카메라는 계속 중요했다라는 겁니다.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 in defining an image, 뭐 하는 데 있어서? 그림을 정의하는 데 있어서. 얘들아, 그림을 정의한다. 그냥 그림을 나타낸다라고 하면 되겠다, 맞지? 너무 딱딱하게 해석하지 마세요. 자, 그림을 나타내는 데 있어서 카메라의 중요성을 사라지게 하진 않았대. 그래서 그럼 카메라는 계속 중요하다 이 말이야. 자, as with most invention. 자, 대부분의 뭐 발명품들과 함께 자, unforeseen side. 자, foresee가 뭐예요? 예견하다입니다. Foreseeen은 예견된, 그리고 un이 붙었으니까 예견되지 못한 그런 side effect. 여러분들 side effect 잠깐 알려드릴게요. 자, side effect는 어떤 효과긴 한데 다른 편에서 일어나는 효과야. 어? 아, 이거 안 보이네. 다른 편에서 일어나는 효과야. 그러니까 일단 부작용이 되는 거야. 부작용. 그리고 혹은 예측하지 못한, 예측 못하는 어떤 상황을 말할 때 side effect라고 합니다. 이해돼? 자, 그러면 예견되지 못한 어떤 예측하지 못한 그런 상황에 대한 그런 효과는 create, 만듭니다. 뭘 만들어요? 의도적이지 않은 어떤 변화를 만든다는 거야. 자, 그러면 이 글 뒤에는 뭐가 나온다는 소리야? 변화에 대해서 다루겠네. 이 말이야. 맞지? 그리고 as image makers. 자, 이미지 메이커가 뭐였어? Become more sophisticated. 뭐 했답니까? 자, 이미지를 만드는 사람이 더 세련돼졌다잖아.
이해돼? 맞지? 자, 그리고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they routinely, 그들은 일상적으로 use, 사용했습니다. 뭘 사용했어? Specific cameras, 어떤 구체적인 카메라를 사용하고 그리고 렌즈도 사용했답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shape an image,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자, 그리고 knowledgeable, 뭔가 많이 아는 viewers, viewers야. 그러니까 지식이니까 지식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많이 아는. 자, 많이 아는 어떤 viewers, 어떤 시청자, 뭔가 보는 사람이야. 그 사람은 can often trace, 추적할 수 있어. 뭐를? 어떤 연결성을. 자, 뭐와 뭐 사이의 추적인데, 자, 카메라 렌즈와 혹은 그로 인해서 결과로 만들어지는 그 사진의 사이에 연결성을 찾아내는 거야. 이해돼? 자, 그럼 지금 사진은 뭐였대? 진화했답니다. 그리고 그 사진을 만드는 사람은 뭐였대? 더 세련돼지고, 그 다음에 많이 아는 그런 보는 사람은 뭐래요? 연결성을 또 추적했단 말이야. 뭐랑? 카메라 렌즈랑 그 다음에 그것으로 인해 만들어지는 그 그림을 연결시키는 데 있어서 추적을 해가지고 더 뭐하겠어? 발전시키겠지. 이해돼? 자, 그러면 보기를 봅시다. 혹시 안 보이나? 자, 보이지? 자, keeping memories. 불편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자, keeping memories. 자, 기억을 살아있게 한다. 사진을 통해. 기억에 대한 얘기 아닙니다. 이해되지? 자, how to turn your memories. 자, 어떻게 너의 기억을 into art for photo display. 예술적인 사진 전시회에 넣을 수 있을까? 아니야. 기억에 대한 얘기. 그럼 사진 전시회가 어디 있어요, 지금? 자, 이 photographic evolution. 어? 자, 사진의 진화야. 근데 그건 뭔데? From capturing. 뭐 하는 것으로부터? 포착하는 것으로부터 shaping an image. 뭐 하는 것까지? 이미지를 만드는 것까지. 맞네. 마치 이미지 메이커 나오고 그 다음에 많이 아는 사람들이 뭐였어? 연결성을 봤다잖아. 맞지? 만들어진 그런 그림과 그리고 카메라의 연결성을 봤으니까 이렇게 하면 더 사진 잘 나오겠네를 아는 거야. 이해됐지? 그래서 답은 3번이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카메라. 카메라에 대한 얘기. 뭔가 괜찮은 것 같아. 근데 breakthrough. 획기적인 발견 혹은 돌파구의 발명품. 세상을 바꾸는, 카메라가 세상을 바꾼다는 얘기 안 했다. 자, 그다음에 photograph, 사진과 그리고 drawings, 그림, 그림 나오긴 했지. 맞아요? 근데 다른 방법. 현실을 전달하는 다른 방법. 뭔 지금 사진이랑 지금 그림을 대조시킨다는 내용 아닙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5번도 땡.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3번 봅시다. 자, 딱 요지네. 자, 요지. 자, 요지도 또 뭐야? 반복되는 단어 잘 찾아주고 그 다음에 이 특성이 뭘 전달하고자 하는지 그것도 잘 보면 됩니다. 알겠지? 자, 봅시다.
자, the effectiveness. 뭐야? 효과성인데. 자, green architecture. 그러면 친환경의 건축에 대한 효과성. 자, 그것은 자, depend on 뭐뭐에 의존합니다. 자, 뭐에 의존한데? balance 균형에 의존한대. 이해돼? 자, 여기서 지금 알려주고 싶은 게 자, depend on 자, 뭐뭐에 의존하다. 도 있는데 뭐뭐에 달려 있다. 이것도 좀 깊게 봐주세요. 알겠지? 그래서 저는 이걸로 해석할 거예요. 자, 친환경 건축의 효과성은 뭐에 달려 있어? 균형에 달려 있습니다. 됐지? 자, 그럼 이거 좀 표시할까요? 자, balance of A with B입니다. 자, balance of A, B. 자, A와 그 다음에 B의 균형. 이겁니다. 됐죠? 자, on-site는 뭐 모르시면 버리시고, 자, energy source야. 에너지 자원과 그리고 building energy conservation. 자, 건축 에너지 보존 과의 균형에 달려있대. 자, 그러면 이 글에서는 뭘 다룰까? 뭐가 중요하다는 거야? 균형이 중요한데 뭐랑 뭐 사이의 균형? 에너지 자원과 그리고 에너지 보존에 관해서 지금 다루겠다 이 말입니다. 됐어요? 자, 그러면 the more conservative 더 뭐 할수록? 어? 반복되고 있네요. 자, 더 뭐 할수록? 더 보존적일수록 뭐가요? The building envelope. 자, envelope 안 나와 있고. 자, envelope 뭔지 아세요? 자, 모르시면 어, 씨, 왜 이래? 어. 자, 아이씨. 계속 이 상태였던 거 아니지? 저기요. 어, 그렇지. 아. 잠시만요. 다시. 자, 그럼 일단은 지금 균형이긴 한데, 균형이긴 한데, 지금 에너지 자원이랑 그 다음에 건축하는 데 있어서 아키텍처니까 건축이 연결되는 거야. 자, 건축하는 데 있어서 에너지 보존과 보존의 뭐 균형을 다루겠다는 소리야. 이해돼? 자, 그러면 더 뭐 할수록? 보존적일수록 뭐가? 건물의 envelope 넘기고, 그 다음에 insulation 뭐라 나와 있어? 이 나와 있네요. 단열 처리. 맞지? 자, 단열 처리 그리고 또 뭐예요? Tightness 뭡니까? Tightness 뭐야? 타이트하다 맨날 쓰잖아. 어? 저보고 빡빡하다며요. 맞지? 자, 그럼 건축의 뭐? 자, 건축의 tightness라고 하면은 자, 견고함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견고함. 건물이니까 견고함이라고 표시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건축의 어떤 견고함, 그리고 단열 처리, 그리고 빌딩 건축 envelope. 자, envelope를 일단 자, 동사로 쓰면 뭘까요? 추측 알아봅시다. 동사. 둘러싸다.
둘러싸다. 그리고 에워싸다. 혹은 뭐 하는 거야? 편지 동봉하다 이겁니다. 아무튼 감싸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 envelope는. 동사로 쓰였을 때. 자, 그러면 명사로 쓰이면 어쨌거나 감싸는 성질을 가지고 있다고 봤을 때 그냥 겉면 뭐 이런 식으로 보면 되겠어요? 됐지? 자, 그러면 건물의 겉면이라 합시다, 그냥. 자, 건물의 겉면, 단열 처리, 그리고 자, 어떤 구조의 견고함. 이 뭐 하면 할수록, 보존적이면 보존적일수록, 자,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이잖아요. 오랜만이네. 더 비교급, 더 비교급. 자, 그러면 그럴수록, 자, it was to match essential energy load 이래 나와 있네. 자, 봐봐. 자, it 나왔고 그 다음에 to 나왔네요. 자, 이 뭐겠어요? 자, 가주어랑 그 다음에 진주어겠지, 맞지? 자, 그러면 진주하는 것이 더 쉽답니다. 됐지? 자, 진주어는 뭔데? Match essential energy load. 자, 그러면 자, 필수적인 에너지의 load, 부담. 맞지? 자, load가 많다 하잖아. 자, 그럼 부담을 자, 뭐랑 매치시키는 거야? 자, match A to B입니다. 자, A를 B와 매치시키다. 자, 뭐를? 자, on-site 계속 나오네. 자, 어떤 자, 자원의 뭐 availability. 자, 이용 가능성이다, 맞지? 그럼 자원의 이용 가능성과 그리고 필수적인 그런 에너지 부담을 뭐 하는 거? 매치시키는 것은 더 쉬워질 거래. 이해돼? 그러면 봐봐. 핵심은 이거야. 더 보존적이면 보존적일수록 매치하는 게 더 쉽다 이거야. 자, 그러면 중요한 건 뭔데? 보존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거야. 이해됐어? 자, 그 다음에 the design motto. 자, 사실은 보존 이거 들어가면 되는데 지금 보기 보면 보존 있는 거 5번밖에 없거든요. 맞나? 어, 보기 있는 거 5번밖에 없어. 나 저기 여기서 바로 답 찍어요. 알겠지? 자, 일단 뒤에 더 읽어봐야지 그래도. 자, 디자인 모토는 뭐래? 뭐래 또? 자, conservation. 보존이 first, 우선입니다. 이거야. 보존은 무조건 있어야 돼요. 그치? 자, 그리고 in colder climate. 자, 차가운 기후에서 뭐 들고 있어? 자, 예시 들고 있네요. 예시. 보존이 먼저인데, 자, 차가운 기후에서는, 자, 건축은 was focused on solar energy gain. 자, 태양 에너지를 얻는 거, 그리고 heat retention. 자, retention 이건 알아야 돼. 자, 보유라는 겁니다. 보유. 보유요, 보유. 자, 열 보유를, 에 집중하는 거야. 자, 뭐 하면서요? 자, using higher insulation value야. 자, value는 뭐 가치도 있지만 값도 있어요. 단열값. 더 높은 단열값을 사용하면서. 자, 그리고 자, double glazing. Double glazing 뭐야? 자, 더블은 두 개 맞지? 그리고 이중호이라는 뜻이고, 자, glazing 여기 있네. 창유리나네. 그럼 이중창. 맞지? 그리고 심지어 이동할 수 있는 단열.
아, 그러면 자, 봐봐. 자, 더 추운 기후에서는 뭐야? 그 건축은 집중해. 뭐에 집중해? 태양 에너지 얻는 거. 그 다음에 열 보유긴 한데, 자, 더 높은 단열 값을 사용한 열 보유. 그 다음에 이중창. 그리고 심지어 움직일 수 있는 단열. 그러니까 뭐에 집중하는 거야, 지금? 계속. 보존. 보존이 우선이었으니까 보존을 우선한다는 그런 예시를 보여주고 있는 거야. 그래서 자, 그리고 in warmer climate 이래 돼 있네. 자, 따뜻한 기후에서 반대되는 예시야. 자, attention 관심은 was given to 주어져야 됩니다. 어디에? To solar control 태양의 어떤 통제래. 근데 뭐해? envelope 뭐랬어? 겉면이랬잖아. 그럼 겉면에 태양의 통제에 주어져야 된대. 뭔 소리지? 더 읽어보세요. 자, especially 특히 특히 자, 겉면이랬다. roof 나왔네. 자, 지붕이야. 지붕과 그리고 western 서양의 혹은 서쪽의 뭐 전면이라네. 그러니까 면이잖아, 면. 겉면 맞지? 그러면 지붕이랑 그리고 전면 또 뭐? To natural ventilation. 자, ventilation 뭡니까 이거? 자, 이거 알아야 된다. 외웠던 거야. 자, 환기. 그리고, 자, 뭡니까? daylighting. 뭔가 채광이야, 채광. 자, 그러면 자연적인 환기랑 그리고 채광뿐만 아니라, 이해돼? 자, 뿐만 아니라 또 뭐? 특히 지붕이나 혹은 서쪽의 전면과 같은 어떤, 자, 겉면에 태양의 통제에 주어져 있다, 이 말이야. 이래서, 자, 그러면 더우면 더운 지역일수록 에너지를 어떻게 해줘야 돼? 빼줘야지, 맞지? 어? 그 에너지를 보존하려면 살짝 저장해뒀다가 환기시킬 때 환기시키는 거야. 이해돼? 자, 그리고 자, conservation 뭡니까? 보존이야. 자, 보존 또 나왔네. 자, 보존을 의식하는 뭐 디자인이야. 그 디자인은 was sharp in contrast. 자, 봐봐. 자, 이거는 삽입구입니다. 자, 예리하게 뭐랑 대조된대? 이전의 현대 경향과 대조된대. 그럼 이전의 현대 경향은 좋은 거 나쁜 거? 안 좋은 거. 맞지? 근데 뭐에? 공간 관대함? 자, 공간의 관대함이라기보다는 공간을 뭔가 좀 잘 쓰는 거겠다, 맞지? 그리고 complexity of form, 어떤 형태의 복잡성. 그리고 expand가 뭐야? expand. expand, 확장하다야. 자, 그러면 더 큰, 커지는 뭐? 큰 뭐요? glazing 유리창 지역. 그러니까 옛날에는 뽀대에 집중했다는 거야, 뽀대. 자, 그리고 제 reliance 뭡니까? 의존인데 뭐에 의한 의존이야? 자, 풍부한 화석 연료와 그리고 mechanical system에 의존했던 그런 이전에 현대 이전의 경향성과는 반대된다는 거야. 이해돼? 자, for heating and cooling 뭐 있어서? 데피는 것과 차갑게 하는 거에 있어서. 자, 그러니까 지금 보존을 무조건 강조해줘야 돼. 이해돼? 자, 봅시다. 자, 1번 보자. 자, 1번 보면, 자, 친환경 에너지 개발이 건축 기술의 변화를 가져왔다.
뭔 소리예요? 맞지? 친환경 에너지 개발? 친환경 에너지 개발을 했다는 얘기는 없잖아요. 맞지? 그리고 건축 기술의 변화를 가져왔다? 그런 변화도 없어. 자, 이번에 건축물에서 사용하는 에너지원은 기후 환경에 따라서, 자, 이거 지금 뭐 더 차가운 지역에서는 뭐 이렇고 더운 지역에서는 이렇고 그것 때문에 헷갈리면 안 돼. 알겠지? 그 에너지원이 달라졌다라는 말은 안 나와 있어. 맞지? 자, 그리고 3번에 건강에 이로운 건물을 설계하기 위해서 채광이 중요한, 채광에 대한 얘기 아닙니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4번. 자, 친환경 건축을 위해 건축 폐기물 최소화한다는 얘기는 전혀 없었고, 맞지? 그래서 답은 5번밖에 없어. 자, 친환경 건축에서는, 자, green architecture 나왔다, 맞지? Green architecture 나왔어. 자, 친환경 건축에서는, 자, 에너지 보존, 뭐야? Conservation. Conservation 맞지? 자, 이거는, 자, 현장의 에너지 활용. 에너지 활용은 뭐겠노? 태양. 맞지? 혹은 유리창. 빛 열 흡수하는 거, 단열 처리하는 거. 자, 그걸 위한 설계가 중시되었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답이 될 겁니다. 이제 5번이 답이야. 됐지?